오늘도 기억을 끓입니다. 담쟁이에게 말을 걸다. 한다리 마을 정순왕후의 생가마당엔 오래된 담벼락을 조용히 감싼 담쟁이 넝쿨이 자라고 있다. 그 푸른 결은 마치 누군가의 손길처럼 더위마저 다독이고 마음의 숨결마저 식혀준다. 흔들리는 건 바람뿐인데 왜일까? 이 평범한 오후가 그렇게 편안하고 그렇게 눈부시다. 삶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우연히 마주친 초록한 귀퉁이에서 그렇게 자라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.